구인 공고를 보시고 이너링크 쪽에서 저희 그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. 채용 시장의 새로운 플랫폼을 가지고 신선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보고 기사 내용도 검색을 하게 돼서 이너링크라는 회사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면접비 보상이라는 힘을 빌어서 지원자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구직자와 채용사와 헤드헌터 간의 면접 보상과 혜택을 어우러지게 만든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무료로 구인 공고를 할 수 있고, 구직자 입장에서는 보상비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서로 간에 이제 기업 이미지도 좋아지고 구직자들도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독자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기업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되고요. 구직자 입장에서는 면접비를 지원받음으로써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회사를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실제 면접비를 지급하고 있는 회사와 이너링크가 만나면 최상의 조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채용 시장의 오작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구직자와 채용사 간의 이제 연결고리를 이너링크가 만들어줘서 서로의 만족도가 많이 커지는 것 같아 한마디로 이렇게 비유를 하였습니다.